어떻게 애기가 이렇게 애교를 부릴까? 우리 애기가. 왜 네가 삐져? 웃긴 고양이네 이거. 왜? 왜? 애기가 왜 그럴까? 깡이가 애교 부려요. <laughs> 아빠 좋아요. <laughs> 애기 떨어지면 어떡하려고. 아이고, 아빠 좋아요. 애기가 아빠 좋아요. 아빠. <laughs> 아이고, 아빠 좋아요. 애기가 아빠 좋아요. 아이고, 아빠 좋아요. 애기가 아빠 좋아요. 응? 아빠 갔다. 아이고, 아는 척 해줘. 우리 애기가 아빠 보고 싶었던. 아빠 어디 가지 마? 아이고, 애기 떨어지겠다. 어떡해, 애기. 애기 떨어지면 어떡해. 아이고, 우리 애기. 애기, 아빠 손 치웠다. 아빠 손 치웠는데. 오! 오! 오!
와!
오!
뭐야, 왜 그래?
내가 한 거 아니야.
왜 그랬어?
지가 한 거야, 지가.
뭐가?
지가 떨어진 거라고.
왜? 어쩌다가?
좋아가지고.
그럴 리가 없잖아.
진짜야. 왜 네가 삐져? 야, 네가 떨어진 거 아빠가 발 끊겨가면서, 어? 이거 봐봐. 긁혀가면서 잡아줬더니 왜 네가 삐져 있어? 웃긴 고양이네, 이거. 어? <laughs> 웃긴 고양이. 아유, 아이고, 이거 못나니. 지가 넘어져 놓고서. 야, 내가 너 구해준 거야. 아빠한테 삐질 게 아니라 이런 썩은 표정을 하고 있으면 어떡해. 내가 너 구해줬잖아. 째려보나, 이거?